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 로마서 5장에 있는 말씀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엔 제가 좀 흥분을 했는데 <laughs> 오늘은 차분하게 이 말씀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읽었던 로마서 5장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두 아담이 있다 그 말입니다. 네, 한 아담으로부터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우리가 다 죽게 되었는데 한 아담이 또 나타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다. 그래서 이제는 또 우리가 모두가 다 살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여러분 15절 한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한 사람 아담의 범죄에서 사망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면, 그래서 그 죄가 우리 안에서 왕노릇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이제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해서 예수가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죽었는데 하나님의 은혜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 이제 그 은혜의 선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예수가 왕노릇하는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전에는 죄가 왕노릇을 했는데, 이게 죄가 왕노릇한다는 것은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잖아요. 근데 예수께서 왕노릇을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생명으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정죄함을 받은 거죠. 이 정죄함의 사건이 곧 사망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죽습니다. 이것을 죄의 종노릇 한다고 성경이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삶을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생명의 삶을 우리에게 선물하심으로써, 즉 하나님께 순종함이죠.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사망이 들어왔다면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의 삶이 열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는 사망이 왕노릇하는 게 아니라 예수께서 왕노릇하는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21절을 한번 보실까요? 넘어가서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함이로라. 예수가 왕노릇을 한다는 것은 영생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잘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른 게 아니에요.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쉽게 말하면 하늘의 문, 천국 문이 열렸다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영원한 죽음이 아니지요. 그래서 주께서는 나를 믿는 자에게는 사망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육신의 죽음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은 이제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죽습니다. 사람의 몸은 죽어요. 그러나 성경은 죽음 이후의 영생이 허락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어떤 세계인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어떤 세계입니까? 죄가 왕노릇하던 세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요. 우리는 죄로부터 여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죄가 우리 안에 왕노릇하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항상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이런 찬송을 우리는 늘 부릅니다. 매일매일 일상에서 깨어지고 또 엎어지면서 저와 여러분은 이런 찬송가를 부르죠. 그래서 주일날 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렇게 <laughs> 교회에 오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 없는 자, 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또 다 끝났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제 어떤 시대를 살아야 되느냐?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 요걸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 담대히 나갈지어라 말이에요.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는, 또 주님이 오시기 전에는 은혜의 시대가 아니니까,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모를 때에도 은혜의 시대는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주님의 은혜로 구속함의 은총을 입었다는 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찬송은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사도 바울의 논지가 그겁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있겠습니다만 6장 1절에 그러면 내가 무슨 말 하겠는가? 우리가 은혜 가운데 머물려고 죄를 더하겠느냐? 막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를 더 크게 하려고 죄를 더 많이 짓겠느냐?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넘쳤다고 그럼 우리가 더 많은 죄를 범해야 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제 우리의 본질을 알았으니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사는 삶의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가 내 안에서 왕노릇 한다는 것을 잘 생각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잘못된 가르침들은 어떻게 나가냐면, 봐라, 예수가 우리 죄를 다 용서했는데 뭐 맨날 교회 가서 죄인이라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눈물 콧물 다 흘려봐야 무슨 소용이냐. 이미 다 주님이 우리를 다 용서하셨다는데 뭐가 죄인이냔 말이야. 너희 죄는 뭐 옛날 죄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까지도 다 용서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일견 시원하죠. 그 말씀을 들으면. 아니 내가 장차 지을 죄까지 다 그냥 구속함을 받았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죄책감에서 벗어나니? 그럼 그것이 그럼 올바른 가르침이냐? 아닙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의의 그늘 아래 있다고 해서 당장 모든 것이 다 깨끗해지느냐? 그게 아닙니다. 오늘 바울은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즉 영생에 이르는 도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나는 푯대를 잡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나는 다른 박질을 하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 나는 끝까지 다른 박질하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의 구원 자녀로서 나는 살려고 애를 쓰겠다 그 말입니다. 다른 거죠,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영생이 선물로 주어졌다는 사실하고 그랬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용서받았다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사람됨을 가지고 여러분 어떤 사람 앞에서도 나는 죄 용서를 받은 깨끗한 영혼이고 깨끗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을 알면서도 여전히 옛자리에 머무르려고 하는 옛사람의 유혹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을 때나 혹은 우리가 다 주일에 교회에서 예배할 때나 그때 마음자리는 얼마나 선합니까? 다 사랑으로 대해야지, 잘해주어야지, 자녀들에게도 또 뭐 가정생활 속에서도 또 이웃에게도 직장생활 속에서도 뭐 내가 죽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모두를 대해야지, 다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주일날 이런 생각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예배를 끝나고 나가자마자 우리는 자꾸 사망의 법을 따라가잖아요. 우리 원대로 하고 싶고. 여러분, 이 성경의 통찰력이 놀라운 게 뭐냐면 인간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라고 하는 것을 밝힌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가 자기 욕망의 다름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 보세요. 아니, 내가 먹고 싶으면 그만이지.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지? 나는 왜 순종받는 사람의 위치에 있어야 되지? 나도 내가 내 스스로 말하는 사람, 결정하는 사람, 내 원대로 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데, 누구에겐가 명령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데, 이것이 우리 인간의 죄의 출발 아닙니까? 자기 욕망의 시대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의 뭔가를 이루는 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수를 빼놓고 여러분 이야기를 해보세요. 세상에 추구하는 가치는 다 자기 만족, 자기 행복, 자기 실현입니다. 조금 더 좋은 집에 조금 더 좋은 대우를, 조금 더 많은 돈을, 조금 더 나은 삶을 다 살려고 하는 것이 자기 실현의 어떤 그 모습이잖아요. 내가 누구에게 인정받고 내가 세상에서 뭔가 나를 드러내고 또 내 의지대로 살고 싶어 하고, 이것이 다 자기 실현의 한 모습 아닙니까? 자기 인정, 자기 욕구. 여러분 뭐 욕심이라고 하니까 뭐 다 나쁜 걸로, 아 욕심 나쁜 거지, 그런 게 아니고요. 남의 것을 뺏으려고 하는 욕심이 나쁜 거지, 내가 내가 소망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게 뭐가 나쁜 겁니까? 근데 우리는 그 욕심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하나를 가지면 둘 가지고 싶고, 한 계단 올라서면 또 한 계단을 올라서고 싶고, 모든 것을 다 내 의지대로 하고 싶고 내 통제 아래 두고 싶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래서 우리는 늘 번민하고 갈등하는 겁니다. 나도 내 멋대로 안 되고 내 가정에서 자녀들도 내 뜻대로 안 되고, 우리가 제가 창세기를 하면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laughs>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고 싶었는데 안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삭이 그걸 어떡합니까? 웁니다. 그 아들을 붙들고 같이 울 뿐이에요. 왜 이렇게 나는 내 뜻대로 할 수 없는가? 근데 그게 인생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우리 멋대로 하고 싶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인 줄 알고 이것이 최고인 줄 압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라가는 것, 이것이 가장 선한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 구원이 최고인 시대에 살고 있지만, 즉 자기 실현이 곧 구원인 시대에 살고 있지만, 성경은 그 반대를 이야기합니다. 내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인간의 삶을 조금 더 낫게 만들 수 있을 뿐이고, 조금이나 우리의 삶을 좀 편리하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몰라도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데까지는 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그걸 이야기합니다. 옛적에도 여러분, 오늘 이 바울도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20절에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여러분, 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함이다. 이건 율법이 있기 때문에 죄를 더 범한다, 그게 아니고요. 인간이 자기 의지대로 일들을 행할 때에 율법은 그 의지대로 행한 이들 가운데 이러이러한 것들을 죄로 규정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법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것이 죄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살았을 거다, 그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지 말라 하시니까 이게 죄인 줄 안다, 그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힘으로 누릅니다. 누가 뭐라고 합니까? 세상은 힘 있는 게 최고인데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뺏기도 하고 누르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율법 때문에 죄가 생긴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laughs> 뭐 엉뚱하게 율법이 죄를 불러왔다 그게 아니고요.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내는 일, 즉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라고 할 때에 그것을 율법은 죄라고 규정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죄가 밝혀진다는 겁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단 말입니다. 내가 내 마음에 안 들고 내가 뭐가 분이 올라오니까 내가 내 힘으로 내 동생을 죽였을 뿐인데 누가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가? 하나님께서 네 아우의 피가 나에게 호소한다고 가인에게 그 잘못을 묻습니다. 그래서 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했다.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무슨 말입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 죄가, 그러니까 율법이 낙인하는, 율법이 규정되어지는 죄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어요. 죄가 왕노릇하는 시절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은혜가 넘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는 죄가 왕노릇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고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된 인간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대책을 마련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 21절 보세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오늘 말씀은 옛적에 우리가 죄의 그늘 아래 살았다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은혜 가운데 사는 거니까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 은혜를 알고 살라는 겁니다. 지금은 은혜의 시대라는 거예요. 죄와 율법의 시대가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자 하는 큰 사랑이 나타났으니 이제 우리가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자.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통하여 영생의 문을 열어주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그 문을 열어주셨으니 우리가 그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그 문을 향해서 기쁨으로 걸어가자 그 말입니다. 또 이 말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그 구원의 문의 열쇠를 얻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이제 또 공로주의가 됩니다. 거기에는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영생의 문을 열어주셨다니까요. 그리고 그 열어주신 문으로 들어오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초대받은 자답게 그 초대의 길을 걸어가야 될 의무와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구원의 은혜에 넘쳐서 그것을 향해서 걸어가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신앙과 본분에 있어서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라고, 이거 믿음이잖아요. 우리의 구원에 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뭐죠? 구약의 율법대로만 이야기했다면, 그래서 결국은 기독교도 도덕의 종교를 추구한다고 말했다면, 아마 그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겠죠. 또 우리 기독교를 비난하는 말들도 많이 줄어들었을 겁니다. 왜? 자기가 못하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기독교 말고는 다른 것들은 다 배타적으로 취급하면서 배척하면서, 실제로 그러면 은혜를 말하는 우리들의 삶이 그런 은혜로운가? 전혀 은혜롭지 않기 때문에 남들이 비난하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들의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정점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 죄를 예수께서 대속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의 근본입니다. 다른 종교의 믿음들이 어떻게 하면 인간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까, 이것을 고백했다면 우리 신앙의 근본은 다른 데 있어요. 십자가 사건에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의 종교들은 굉장히 윤리적이었죠. 도덕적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율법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도덕적인 삶의 모습을 요구했잖아요. 하나님 잘 경배하면 주변 사람들 관계 잘 맺고 이웃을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이게 분명한 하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이것만을 계속해서 내세웠다면 우리는 여타 종교들과 다를 바가 없었을 겁니다. 뭐 이슬람이니 유교니 다 똑같아요. 불교니 다 우리가 스스로 몸을 좀 다스려서 우리의 생활을 좀 정돈해서 우리가 좀 뭐랄까요, 좀 근사한 본을 보이자. 예, 수신제가한 후에 뭐 치국평천을 하든 뭘 하자. 요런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아주 좋은 가르침이죠. 저라도 그런 가르침은 열심히 잘 배웠을 겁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그것 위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아닙니까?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사망에 이르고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모두가 생명에 이르렀다. 예, 멀쩡한 이성을 가지고 합리적인 판단을 가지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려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도대체 아담이 나와 무슨 상관이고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인가, 이러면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내가 태어날 때부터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가. 성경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 인간의 가장 근본됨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태초부터 시작하잖아요. 세상이 생겨날 때 어떻게 생겨났는가 아무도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우리는 믿고, 인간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믿고, 인간이 하나님이 애초에 만들어 놓으신 그 계약을 깨뜨리고 에덴 동산에 쫓겨나감으로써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다는 것을 믿고, 근데 이 사망을 이기는 새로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이 나타났으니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범죄가 들어왔다. 그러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또 은혜가 들어왔다. 이것을 우리는 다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나온 숙제는 이 믿음의 어떤 그 고백을 어떻게 삶의 현실로 바꿔가느냐, 그 말입니다.
이 믿음을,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고 하는 이 믿음을 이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바꿔나갈까? 당연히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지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도 7장에 가서는 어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인간의 근본됨을 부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 노력하는 것, 이게 신자의 기본이다 그 말입니다. 은혜를 입고 살아감을 알고 은혜에 합당한 대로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오늘 바울의 가르침이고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은혜 아래 살아간다는 삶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은 부모 사랑을 아는 자식이 부모 섬기는 것을 기뻐하듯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감을 기뻐합니다. 비록 우리가 그것이 어느 수준에 이르렀는지는 각자의 다르고 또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열심히 걸어가야 될 어떤 신앙의 숙제이기는 하겠지만은 각각 모습이 다르고 선자리가 달라도 우리는 하여간 애쓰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경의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우리들의 본분의 정확 유일한 무오한 법칙임을 알아서 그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로마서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숙제이자 복음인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 소망을 갖게 된 존재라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기뻐하며 또 순종하며 살아갈까? 이것이 우리 앞에 놓인 인생의 길이니 오늘 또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그 삶을 고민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을 따라갈 결심을 하는 거고, 그러면서 그 결심 따라서 이제 살아가려고 애쓰는 것, 이것이 신자의 마땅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이 놀라운 깨달음을 얻으시고 이제는 어떻게 내가 은혜 입은 자로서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